자, 이어서 개념 107번 보죠. 107번은 이제 두 직선의 위치 관계에 대한 얘기야. 알겠죠? 근데 사실 얘들아, 이거 우리 그 수학상에서 우리 수학상 개념 67번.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하고 넘어온 부분이야. 어떤 부분에서 얘기했었냐면은 두 1차 방정식, 연립 방정식 있죠. 두 1차 방정식 연립할 때 그 두 1차식을 우리가 뭘로? 직선으로 해석해서 우리가 한번 정리를 했었어. 그래서 여기서는 따로 설명은 안 하고 정리만 하고 문제를 바로 풀 건데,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은데 하는 사람은 얼른 개념 67번 돌아가서 거기 한번 설명 듣고 그리고 넘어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자, 정리만 한번 할게요. 자, 직선이 하나 있어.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0. 이런 직선이 있고 또 하나는 px 플러스 qy 플러스 r equal 0 이라고 하는 요 두 개의 직선이 있을 때 우린 저 두 직선의 관계를 세 가지로 나눈다고 했었어. 어떻게? 자, 첫 번째는 그렇죠. 교차, 교점의 개수가 한 개 있는 교차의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경우였어? 두 번째, 그렇죠. 평행. 두 직선이 평행해서 두 직선이 교점을 갖지 않을 경우. 자, 그 정도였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였냐면은 일치. 자, 두 직선이 일치해서 교점이 무수히 많다. 이런 얘기죠. 자, 교점의 개수로 따지면 여기 교점의 개수 몇 개? 여기 한 개 있고, 여기는 교점의 개수가 존재하지 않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교점의 개수가 무수히 자, 많은 케이스에 대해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정리했었냐면 x, y의 계수와 상수항, 요 숫자들 있죠. 요 숫자들. 요 숫자들을 가지고 이쪽에서도 P, Q, R 요 숫자들을 가지고 우리가 요 녀석들의 대각선의 곱으로 우리가 정리를 했었다. 기억나지? 자, 교차는 뭐였지? 교차? 교차 첫 번째 대각선의 곱이 다르다였어. 그래서 AQ하고 다르다. 누구하고? BP하고 이렇게 다르다. 요런 녀석이었고, 그 다음에 평행은 첫 번째 대각선의 곱은 같은데 AQ하고 BP는 같은데 두 번째 대각선의 곱이 다른 거. BR하고 누가 다르다? CQ가 다르다. 요거를 우리가 평행이라고 하고, 자, 일치는 당연히 첫 번째 대각선의 곱이 어떻고? 오케이, 같고, 두 번째 대각선의 곱마저도 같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일치라고 한다 해서 요 관계를 우리가 수학 개념 67번에서 설명을 잘 했으니까, 자세하게 했었으니까 그때 설명 들은 거 기억나면 그냥 정리만 한번 아 맞아 저랬었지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에 잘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으면 얼른 돌아가서 한번 듣고 오는 거를 추천합니다. 알겠죠? 자, 쌤은 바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부터 가자. 첫 번째 문제 보니까 직선 두 개가 있어. 직선 두 개 써볼게. Mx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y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equal 0. 자, 이라고 하는 직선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뭐 있냐면 m 플러스 3에 x, 자, 그리고 플러스 y 그리고 플러스 1 equal 0 이라고 하는 두 개의 직선이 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고르시오. 이런 얘기인데 우리는 요 보기와 관계없이 일단 공부를 먼저 하자고. 이렇게 두 직선이 있을 때 우리 요 세 가지에 맞춰서 한번 써보자. 자, 첫 번째 교차. 교차는 교점의 개수가 몇 개? 한 개 있는 케이스였어. 자, 어떻게 된 거라고? 여기 지금 계수가 x 앞에 계수가 m, y 앞에 계수가 마이너스 4, 상수항이 마이너스 이렇게 있고 이쪽에는 m 플러스 3이 있고 y 앞에 지금 여기 1이 있는 거지. 그리고 뒤에도 1이 있다. 그래서 요 녀석들의 곱을 가지고 우리는 정리를 좀 하려고 한다. 이런 얘기야. 그죠? 자, 정리해 볼게요. 자, 교차는 첫 번째 대각선의 곱, 즉 m 곱하기 1, m하고 누구하고 달라야 된다? 자, 이렇게 곱한 거. 마이너스 4 곱하기 m 플러스 3이 달라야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4m이니까 마이너스 4m 저쪽으로 탁 넘어가면 뭐가 돼? 자, 5m이 되고 같지 않다. 이쪽은 마이너스 4하고 3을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12. 그래서 m이 뭐와 뭐가 아닐 때? 마이너스 5분의 12가 아닐 때는 교차, 즉 교점을 한 개, 즉 저걸 만약에 방정식으로 본다고 하면 근이 한 쌍을 갖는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 그죠? 대수를 기하로, 기수를 <laughs> 대수를 기하로, 기하를 대수로, 알겠죠? 네, 이거 중요하다고 했었어, 우리. 자, 두 번째 가자. 자, 두 번째 평행은 뭐였어? 평행은 첫 번째 대각선의 곱이 같고, 자, 그럼 안 해도 되잖아. 이거 했으니까. 첫 번째 대각선의 곱이 같다는 얘기는 m이 뭐란 얘기야? 마이너스 5분의 12. 그죠? 두 번째 대각선을 보니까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오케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고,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네, 마이너스 2네요. 마이너스 2. 그러니까 두 개 어때? 둘은 달라, 이미 딱 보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m은 마이너스 5분의 12일 때 뭘 갖게 된다? 어떤 포지션이다? 두 녀석은 평행을 하게 된다, 이거지. 그럼 이런 측면에서 보자면 세 번째가 원래 우리는 어떤 경우인데? 오케이. 일치의 경우인데, 일치의 경우는 생길 수가 없겠죠. 얘가 어차피 달랐기 때문에, 그죠? 요 정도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기억 1번부터 볼까요? 1번. M이 5분의 12일 때 두 직선은 평행하다. 5분의 12일 때, 마이너스 5분의 12일 때 평행하다. 맞고요. 그 다음에 1일 때 두 직선은 서로 수직이다. 자, 요건 따로 정리해줘야 되겠죠? 수직 조건.
자, 두 직선이 수직 조건일 때 어떤 거지? 오케이. 자, 기울기의 뭐가? 기울기의 곱이 뭐가 돼야 된다? 자, 마이너스 1이 된다. 요러면 이제 우리가 수직이라고 말하는 거죠. 요건 알고 있죠, 그죠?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기울기라고 하는 거는 정리를 좀 해보면, 봐봐. 여기로 탁 넘어오면은 기울기가 뭐야, 얘가? 마이너스 4y가 졸로 딱 넘어가. 그럼 4y가 돼, 그죠? 그리고 4로 딱 나눠주면 누가 되는 거야? 그렇죠. 4분의 m이 되는 거죠, 이렇게. 괜찮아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는 y가 이쪽에 있으니까 y만 남겨두고 다 절로 넘어가면 돼. 절로 다 넘어가면은 x는 뭐가 돼? 마이너스 m 플러스 3이 되겠죠, 그죠? 오케이. 마이너스 m 플러스 3. 요 녀석이 x 앞에 계수가 돼서 기울기가 되는 거죠. 자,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요 두 녀석을 이렇게 곱했더니 뭐가 되더라? 마이너스 1이 된다. 요게 이제 수직 조건이란 말이지. 자, 그럼 계산해보면 되겠지, 요거는. 자, 마이너스는 어차피 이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바꾸자, 이렇게. 바꾸고 4를 저쪽으로 넘길까요, 이렇게? 이렇게 4를 저쪽으로 딱 넘겨주면 m 곱하기 m 플러스 3이니까 저거 전개해볼게. 전개하면 어떻게 되죠? m 제곱되고 m 제곱되고 요거 플러스 3m 될 거고, 그 다음 얘 넘어가서 마이너스 4 될 거고 이퀄 0. 요런 구조가 되겠다. 그쵸? 인수분해가 되네요. 4하고 1. 그래서 마이너스는 어디? 마이너스는 요쪽. 이렇게 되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m 플러스 4하고 m 마이너스 1하고 해서 0이 되니까 이럴 때 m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4 또는 1이 되면 되겠죠. 괜찮나요? 요렇게 되면 이제 수직 조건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2번에 m이 1일 때라고 했으니까 맞아요. 1일 때는 기울기의 곱이 1이다. 됐고 3번 m이 마이너스 2이면 두 직선을 일치하다. 요게 지금 틀렸어. 그죠? 두 직선을 일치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 그죠? 그래서 3번이 답이다. 이렇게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m이 마이너스 5분의 12가 아닐 때, 요걸 때, 요럴 때 교차 한 점에서 만난다. 맞고, 그 다음에 m이 4일 때 두 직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 이건 무슨 말일까? m이 4일 때? 얘들아, 문제에서 갑자기 생뚱맞게 m이 뭐일 때를 물어봤어? 4일 때를 물어봤지? 근데 우리는 이런 정보는 없었잖아. 맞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돼. 우리는 m이 4인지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m이 마이너스 5분의 12가 아니기만 하면, 그죠? 마이너스 5분의 12가 아니기만 하면 무조건 뭐다? 교차가 되는 거니까 m이 4일 때도 교차 맞죠? 오케이. 자, 그래서 틀린 거는 3번이다. 이렇게 찾아주는 거야. 어렵지 않지? 자, 바로 또 2번 문제 가죠. 2번 문제 여기다 쓸게요. 자, 2번 문제를 보니까 2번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직선이 또 두 개가 있는데 ax 플러스 y 플러스 1 equal 0이라고 하는 직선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자, 2x 마이너스 y 플러스 b equal 0이라고 하는 두 직선이 있다. 근데 이 두 직선의 지금 조건이 뭐냐면 두 개 이상의 교점을 갖는다. 얘들아, 이거 우리 앞에서도 했었던 거야. 그죠? 직선 두 개가 교점이 있으면 하나 있고 없으면 없고 아니면 일치하는 거지, 교점이 두 개를 가질 수는 없어요. 두 개 이상 가질 수는. 그러니까 얘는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교점이 두 개 이상 있다는 말은 그냥 두 직선이 뭐 하다는 얘기다? 일치한다는 이야기이다. 맞죠? 맞아요. 일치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우리 빨리 해버리자. 자, 첫 번째 대각선의 곱이 같고 두 번째 대각선의 곱도 같다. 이렇게 만들면 돼. 그러면 a하고 마이너스 1 곱해서 마이너스 a, 1과 2를 곱해서 2가 될 테니까 자, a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두 번째 대각선의 곱, 여기 1 있는 거죠. 1하고 b 곱해서 b 되고 두 번째 대각선 곱하면 마이너스 1 되니까 다 나왔네. 그죠? 문제 뭐 구하라 했어요? 두 개를 더하라고 했네. 그죠? 그래서 a 더하기 b는 뭐다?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찾아주면 된다. 됐습니까? 오케이. 원래 설명하려면 좀 길어야 되는데, 자, 요거에 대한 원리 설명은 y절편과 기울기와 관련된 이야기인데 앞에서 다 했단 말이죠. 알겠죠? 그러니까 정리만 잘 해놓으시고 문제 푸는데 어렵지 않았지? 오케이. 자, 그럼 우리 두 직선의 관계 넘어서 세 직선의 관계까지 또 가보도록 할게요.